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 아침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였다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부모에게 태어난 자녀들이라도 특별히 부모에게 사랑을 받는 자녀가 있는가 하면 부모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는 자녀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부모의 마음에 들고 부모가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자녀는 부모의 특별한 관심을 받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고, 부모가 하지 말란 일을 골라가면서 하고 부모의 속을 삭히고 부모가 원치 않은 일을 하면 그것은 부모에게 미움을 받고 눈에 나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생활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눈에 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눈에 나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 당연한 이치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마음에 기쁨을 주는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무엇을 하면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자녀가 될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한날 한시에 한 어머니 배에서 쌍둥이로 태어난 두 아들 에서와 야곱에 관하여 참으로 대조되는 말씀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야곱은 왜 사랑을 받고 에서는 왜 미움을 받았을까요? 무엇 때문에 똑같은 날에 똑같은 어머니 뱃속에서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이와 같이 현격하게 하나님 앞에서 차별 대우를 받을 수밖에 없을까요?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봄으로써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이 되도록 변화시켜야만 되겠습니다. 첫째로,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나요? 그것을 신앙심을 대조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서는 하나님께 대하여 전혀 무관심한 삶을 살았었습니다. 에서의 생활 중에 성경을 자세히 찾아보세요. 에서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했다든지 기도를 한 사건은 한 번도 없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도 없고 에서가 한 번이라도 무릎을 꿇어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에서는 사냥을 좋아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만 먹으면 전통을 메고 활을 들고 나가서 활 쏘고 창 던지고 짐승 잡아와서 그 요리해서 아버님께 대접하고 자기도 먹고 하는 이 취미밖에는 다른 취미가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었고 기도라든지 예배라든지 이런 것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야곱을 보면 야곱은 교활하고 꾀가 많은 사람이었으나 그는 하나님께 관하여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야곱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해서 야곱의 기도의 문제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야곱이 회개한 이야기도 나오고, 야곱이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한 이야기도 나오고, 또 야곱은 어릴 때 어머니와 같이 있어서 어머니로부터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에서는 하나님께 무관심하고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를 맺지 않았었으나 야곱은 비록 교활하고 꾀가 많은 사람이었으나 하나님께 깊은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려고 애쓰고 힘을 쓰는 그런 사람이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전혀 무관심한데 하나님이 관심을 기울이실 이유가 있습니까? 또 하나님에 대해서 사랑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모른 체하고 지나갈 리가 있겠습니까? 이러므로 당연지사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무관심한 에서에 관해서는 하나님도 무관심하고 하나님을 저버린 에서를 하나님도 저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해서 관심을 가진 야곱에 대해서 하나님 관심 가지고 비록 부족하고 꾀가 많고 사기성이 있는 야곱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사랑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모든 허물에도 불구하고 야곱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알아야 될 것은 그 사람의 행동이 아무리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고 법을 잘 지키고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한 사람은 하나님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버립니다. 그러나 비록 세상적으로 보아서 사람이 시원치 못하고 죄도 많이 짓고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서 살아오지만 그러나 끊임없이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기를 간절히 원하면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따라오고 그 사람과 함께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여러분, 우리의 현실적인 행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거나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한 얼마나 많은 관심이 있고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를 관심 가지고 사랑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행위로 봐서는 에서가 야곱보다 도덕적인 행위에서는 올바랐습니다. 에서는 야곱처럼 속이지도 아니하고 사기치지도 아니하고 에서는 야곱과 같이 교활하지 않았었습니다. 야곱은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그는 교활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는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버리시고 야곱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은 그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관심사에 기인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께서 비록 여러분의 생활 환경과 여러분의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할 수 없는 그러한 삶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중심으로 하나님을 깊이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 그 심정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사랑하시고 같이 하여서 끝까지 따라붙여서 그 사람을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온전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기합을 넣으시든지 시험과 환난을 통하게 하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만 맺어주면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에서와 같이 하나님께 대해서 무관심한 삶을 살지 말고 야곱처럼 거의 전반적인 생활에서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과 자기 생활을 일치해서 사는 이러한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은 것입니다. 둘째는 꿈이 있는 자와 꿈이 없는 자에 관한 깊은 차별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는 두 아들에게 그들의 조부 아브라함의 소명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서 가나안 땅에 데리고 오셨으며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고 그 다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대를 물려주시고 이삭의 두 아들 중에 에서가 맏아들이니 에서에게 그 땅을 대로 물려줄 것이라는 이러한 이야기를 수없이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저녁에 불 밝혀놓고 식탁을 같이 하면서 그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과 이삭의 생애 속에 나타나서 역사한 것을 많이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텔레비도 없고 신문도 없고 세계 다른 뉴스도 없기 때문에 그들이 서로 대화할 것이라는 것은 그들의 조상이 전달해준 그 이야기와 그들이 체험한 이야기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서와 야곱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아버지 이삭을 택하시고 그 다음 그들 형제 중에 맏아들인 에서를 택할 것이라는 것을 분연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후사가 되는 데 대한 에서와 야곱의 태도는 전혀 달랐었습니다. 왜냐하면 에서는 하나님이든지 아브라함과 이삭에 주신 언약에 관하여 관심도 없고 그들의 대를 이어 이스라엘 선민의 조상이 되는 데 대한 꿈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현재 산에 나가서 창 던지고 활 쏘는 그 재미만 있지 내일에 대한 아무런 꿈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겠다는 그러한 꿈이 전혀 없었습니다.
성경엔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마음속에 내일에 대한 전혀 꿈이 없는 이 에서하고는 아무런 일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자신이 야곱의 하나님이 되어야만 한다는 꿈이 있고 그가 이스라엘의 조상의 반열에 들어가야만 한다는 꿈이 그 마음속에 활활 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는지 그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형의 장자의 명분이라도 빼앗아야 되겠다. 하루는 그가 팥죽을 끓이고 있는데 형이 사냥을 하다가 말고 헐레벌떡 뛰어왔습니다. 굉장히 시정했습니다. 동생이 팥죽을 끓이는 것을 보고 야, 그 팥죽 한 그릇 내게 먼저 좀 줘. 그렇게 말하니까 동생은 그 마음속에 스물네 시간 꿈이 불타고 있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 조상 이삭의 하나님, 그 다음 야곱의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 나는 이스라엘의 조상의 반열에 들어가 있는 꿈이 있기 때문에 형, 형의 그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면 내가 팥죽 한 그릇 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형이 얼마나 꿈이 없는 사람인지 보십시오. 허허허, 너틀 웃음을 웃으면서 지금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인데 장자의 명분 같은 거 무슨 소용이 있노? 애따, 너에게 하나님 이름으로 팔았다. 내 장자의 명분 너 가져가거라. 그리고 팥죽 한 그릇 다오. 그러니까 야곱은 형의 장자의 명분을 믿습니다 하고 받아들이고 그 다음 팥죽 한 그릇 탁 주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가관입니다. 가관이라. 야, 이놈의 자식아, 장자의 명분이 얼마나 큰 줄 아느냐. 장자라는 것은 아브라함에 주신 축복, 너 아버지 이삭에게 준 축복을 너 에서가 정통으로 이어나갈 것인데, 그래 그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서 팔아, 이 나쁜 놈아. 그 하나님께서 그때 벌써 에서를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이놈의 자식 꾀가 많고 형을 속이지만은 너 꿈 하나 좋다. 꿈이 있어 좋다. 오냐, 네가 사기성이 있고 꾀가 많지만은 내 손에 들어와서 네가 안 녹아질 리가 있느냐. 나는 너를 택하겠다. 하나님께서는 꿈이 없는 에서는 버리시고 꿈이 있는 야곱을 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서양 속담에 벌레의 눈을 가진 민족은 망하고 새의 눈을 가진 민족은 흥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벌레의 눈을 가진 민족이라, 벌레는 앞을 멀리 보지 못하고 미래를 내다보지 못합니다. 벌레는 현재인 흙 속에서 꿈틀 꿈틀 꿈틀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 현실에만 안주해서 현실에 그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만 바라보고 꿈틀거리는 사람은 하나님 버립니다. 그건 하나님 손에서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미리 보고 멀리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개인과 민족을 씁니다. 새는 공중에 높이 떠있기 때문에 미리 보고 멀리 봅니다. 미리 보고 멀리 봐서 꿈을 가진 그 개인이나 그 민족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많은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일의 꿈이 없는 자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유한 자여 너희는 너희 위로를 이미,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이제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이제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저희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지금 배부르고 지금 만족하고 지금 웃고 지금 좋다고 해서 내일을 바라보지 못하고 멀리 바라보지 못하고 꿈을 잃어버린 사람은 주님께서 장차 화가 임한다고 했습니다. 장차 울게 되고 장차 주리게 되고 장차 버림받게 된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에서를 버리고 야곱을 사랑한 것은 에서는 꿈이 없었습니다. 내일을 바라보는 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분명하게 내일을 바라보는 찬란한 꿈이 그 마음속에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에서는 버리고 야곱은 사랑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가슴을 활짝 펴놓고 성령의 은혜를 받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내일에 대한 찬란한 꿈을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앞서서 바라볼 줄 알아야 되고 멀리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앞서서 바라보고 멀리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을 멀리 바라보는 그 바라봄에 조화시켜서 살아가야지, 앞서서 보지도 못하고 멀리도 보지 않고 현실만 바라보고 자꾸 걸어가다가는 벼랑에 떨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꿈을 달라고 하십시오. 하나님의 성경은 늙은 이에게는 꿈을, 젊은 이에게는 환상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한 이유는 거룩한 야심의 문제인 것입니다. 야심이란 말은 나쁘게만 종종 쓰기 때문에 어감이 좋지 않지만, 그러나 좋은 야심이 없는 사람은 쓸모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선하고 좋고 거룩한 야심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사이 말에 그 사람 법이 없어도 살 사람이다. 아, 그 사람 묵을 호인이지. 대개 그런 사람 찾아보면 무능력하게 짝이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왜? 마음속에 아무런 야심도 없습니다. 야심이 없는 사람은 내일을 향한 피 어린 노력을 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 점에서 에서는 전혀 야심이 없었습니다. 장자의 명분에 아무런 미련을 두지 않았던 에서는 하나님의 후사가 되고자 하는 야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좀 너무 교활하고 사기성조차 있었지만, 그러나 거룩한 야심에 불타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는 어떻게 하든지 아버지의 후사를 이어야 되겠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 에서의 하나님이 아닌 야곱의 하나님이 되게 해야 되겠다는 야심에 불탔습니다. 그래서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 명분을 빼앗기도 하고, 아버지가 눈이 어두운데 형의 옷을 입고 형의 털을 가장해서 양털을 붙이고 가서 내가 장자 에서니다 하고서 장자가 받는 축복을 그냥 몰래 받아서 빼앗기도 하고, 그 행위는 나쁘지만은 그 마음속에 야심이 불타시죠.
야심이 없는 사람은 무용지물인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선량하고 좋은 야심이 불타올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야심이 있는 야곱은 끝까지 붙잡아 사용했지만 야심을 저버린 에서는 하나님은 헌신짝같이 버리고 말은 것입니다. 여러분, 추운 데 사는 사람하고 더운 데 사는 사람이 무엇이 다릅니까? 추운 데 사는 사람은 겨울이 다가오기 때문에 어찌하는지 처자들 먹이고 살려야 되겠다, 따뜻하게 보존해야 되겠다, 옷도 준비하고 양식도 예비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들은 야심찬 꿈을 가지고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대개 더운 데 있는 사람들이 발전 못하는 것은 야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춥지도 아니하고 양식을 예비할 필요도 없고 옷을 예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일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게을러지고 게을러지기 때문에 발전을 하지 않습니다. 한국에는 꿀벌을 저 남미에 데려가니까 한, 한 해 동안은 열심히 일을 해서 꿀을 모으더니만 이태째부터는 그만 꿀을 안 모으더랍니다. 왜냐하면 아 노력 안 해도 뭐 일 년 사시장쯤 꽃이 있는데 뭐 때문에 열심히 날아다니면서 꿀을 모을 게냐. 그래서 꿀을 안 모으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러므로 춥고 배고픈 사람일수록 마음속에 야심이 불탑니다. 요사이 대학 입시에서 전국에 일 등으로 들어갔다, 뭐 어느 과에 일 등으로 들어갔다는 자녀들 보십시오. 대개 그 가정이 굉장히 춥고 배고픈 가정입니다. 춥고 배고프니까 그 자녀들이 마음속에 무서운 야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 운명을 극복해야 되겠다. 그러므로 뼈를 깎더라도 이것을 이겨내야 되겠다. 그래서 노력하기 때문에 일 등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활 환경이 좋고 부모님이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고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들은 야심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편안하게 잘 사는데 내가 무엇 때문에 노력할 필요가 있겠는가? 노력 안 하니까 결국에는 그 결과가 좋은 점수가 생겨나지 않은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야심이 있느냐 없느냐가 우리가 하나님이 사용하는 사람이 되느냐 못 되느냐의 굉장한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회개하고 깨어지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이냐 사랑하는 데 중요한 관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 절에 보면 나 야훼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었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권고하려니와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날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말씀이면 벌벌 떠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버리지 않고 붙잡아서 권고하고 이끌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서 보십시오. 에서는 전혀 그 마음속이 가난하지 아니하고 통회하거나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떤 적이 없었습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빼앗긴 것이 모두 동생 야곱의 탓으로 돌리고 동생을 죽이려고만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동안 칼을 갈았다가 동생이 돌아온다는 말을 듣고 사백 인의 군대를 거느리고 동생을 죽이러 나가셨습니다. 에서는 자기 잘못은 조금도 뉘우치지 않으셨습니다. 자기 탓이라 내 탓이라고 에서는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에서는 말했습니다. 이놈의 동생이 나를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그리고 나를 가장해서 아버지에게서 장자의 기도를 다 받았으니 이 동생은 내가 죽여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자기 잘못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동생의 잘못만 생각하는 에서였습니다. 그는 자기 탓으로 돌리지 않기 때문에 회개하는 일도 없고 하나님 말씀 앞에 떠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떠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가난한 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떠는 자입니다. 얍복 나루터에서 그는 밤새도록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사자에게 얻어맞아 환두뼈가 어그러졌을 때 그는 진실로 회개하고 자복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하나님 사자를 붙잡고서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네 이름이 뭐냐고 물을 때 나는 야곱이니다. 이제부터 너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긴 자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이름까지 바꾸어주는 축복을 받은 것이 바로 야곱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마음이 가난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를 간절히 사모했고 그는 통회하고 자복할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가지고 떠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사랑하고 끝까지 야곱을 붙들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게 하고 하나님께서 길이 길이 기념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칭함을 받도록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잘 되면 내 탓이요 잘못되면 나라 탓이라고 하는 때가 많습니다. 자기의 잘못은 항상 깨닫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지지 않고 모든 것을 다 나무 탓으로 돌립니다. 이것은 정부 탓이다. 이것은 교회 탓이다. 이것은 목사 탓이다. 장로 탓이다. 권사 집사 탓이다. 이것은 내 남편 탓이다. 아내 탓이다. 전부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자기를 타당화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타당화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자기를 깊이 살펴보고 자기를 통회하고 자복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통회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떨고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려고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은 끝까지 붙들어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고 미움을 받는 것은 다 자기 탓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하는 것은 모두 다 사랑받을 수 있는 것은 야곱이 사랑받을 수 있는 일을 했기 때문이고, 미움을 받은 에서는 미움받을 만한 짓을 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야곱이 될 것이냐 에서가 될 것이냐, 이 문제를 깊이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새해 우리는 에서와 같이 되지 말고 야곱과 같이 되어서 우리의 생활의 패턴을 완전히 바꿈으로 내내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종구에 가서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는 귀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한날 한시 한 어머니 뱃속에 나온 쌍둥이 중에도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 같은 대한민국 백성이요 다 같이 인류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는 사람도 있고 미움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야곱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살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미리 보고 멀리 보는 꿈을 가지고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일이 없이 현실에 안주해서 사는 에서와 같은 육체의 인간이 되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언제나 미리 보고 멀리 보고 내일을 위해서 꿈을 갖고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무 야심도 없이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로 사는 사람 되지 말고 거룩한 야심을 가지고 더 나은 내일을 창조하기 위해서 분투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노래하고 애쓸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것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잘못할 때는 예수 십자가 앞에 나와서 깨닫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떨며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경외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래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우리들이 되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